문재인 정부가 코로나십구 확산 차단을 위해서 오 인 이상의 사적인 모임 금지 등의 조치를 실시하고 있는데요. 이 가운데 정부 방침을 어긴 시민을 감시, 신고하는 사례가 늘고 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는 이웃 간의 불신을 조성하고 나아가서 교회에 대한 공격 도구로 악용되는 사례들이 많다고 합니다. 이십육 일 언론에 보도된 코파라치의 십만 원 포상금 감시사회 조장하는 정부라는 한 언론의 기사를 보면 이렇습니다. 코로나십구 방역수칙을 위반한 자를 신고하면 포상하는 정부의 코로나십구 신고 포상제가 확산되고 있다. 코로나십구 확산을 막기 위한 행정이라고 하지만 시민들끼리 감시를 유도해서 사회 불신을 조장하는 것 아니냐는 우려가 나온다. 최근 코로나십구 방역 위반 신고는 급증하는 추세다. 실제로 현재 행정안전부 안전신문고에서는 코로나십구 신고를 온라인으로 간편하게 받고 있는데요. 행안부는 지난 이십삼 일 코로나십구 관련 우수신고자 백 명에게 전통시장과 상점, 가맹점 등에서 사용 가능한 십만 원 상당의 온누리 상품권을 지급한다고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지방자치단체들도 신고 포상제 릴레이에 가세하고 있습니다. 이십이 일 경상남도는 코로나십구 안전신고에 참여한 도민 열두 명을 선정해서 도지사 상장과 포상금을 수여했습니다. 인천, 대전, 부산 등 일부 지자체도 방역수칙 위반 신고자를 선정해서 최대 백만 원의 포상금을 지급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각종 에스엔에스에서는 코로나십구 위반 신고법 총정리, 모임 신고에서 돈 벌자 등의 게시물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안전신문고에 따르면 지난 십일월 한 달간 약 일만 건이었던 코로나십구 위반 신고는 최근 급증했다고 합니다. 십이월 이십사일까지 집계된 위반 건수만 약 일만 구천 건으로 두 배 가까이 늘었다고 하는군요. 그런데 이 코로나십구 위반 신고가 교회를 상대로 한 것들이 많다고 합니다. 한 목회자가 이십칠 일 자신의 페이스북에 남긴 글을 소개해드립니다. 제가 그대로 읽어보겠습니다. 주일 예배를 드리고 텅 빈 예배당에서 불을 끄고 멍하니 앉아있었다. 오후 열두 시 오십칠 분에 모르는 전화가 왔다. 누구십니까? 어디 어디 파출소입니다. 우리 예배 드리셨나요? 왜 그러시죠? 사람들이 모여서 예배 본다는 신고가 들어왔기 때문입니다. 이 목사님은 영상 예배 송출을 위한 예배를 드렸다고 해명하고 전화를 끊었다고 답을 했습니다. 예수비전 성결교회 안희환 목사님이 소개한 또 다른 개척교회 이야기인데요. 제가 이것도 그대로 읽어보겠습니다. 어제 일입니다. 인천의 작은 개척교회입니다. 성도수가 다 모이면 다섯 명입니다. 어제 송구영신 예배를 드리는데 공무원들이 들이닥-, 들이닥쳤습니다. 신고가 들어왔답니다. 경찰이 처음에 와서 하는 말이 예배가 금지되었답니다. 그래서 공무원이 와야 한다고 공무원이 올 때까지 사십 분 예배 중단을 당했습니다. 공무원을 돌려보낸 후에 다시 예배를 드렸습니다.
이 글을 쓰신 목사님은 이런 답답한 현실에 이런 사정을 교계 지도자들이 알고 있는지, 규모가 큰 교회는 개척교회 같이 작은 이런 현실을 모를 것이라면서, 그럼에도 이것이 정치 방역이 아니라고 하는 분들은 정신 차려야 한다고 덧붙였습니다. 인터넷에 글을 남긴 몇몇 목사님 외에도 제 주변에는 코로나 방역을 이유로 곤욕을 치르고 계신 목사님 많습니다. 평소에도 기독교를 싫어하는 이웃들이 트집을 잡아서 신고하는 사례부터 건물주가 나가라는 압박까지 다양하다고 합니다. 큰 교회들이야 정부가 시키는 대로 일찍부터 예배 중단하고 정부가 시키는 대로 대북 지원도 하겠다고 빵빠레를 울린 상태이기 때문에 체감이 안 될 수 있습니다만은 작은 교회들, 특히나 지자체별로 심한 공격을 받는 곳은 많습니다. 상황이 이 지경이 된 가장 큰 이유는 정권과 언론에 있습니다. 마치 교회가 코로나 진앙인 것처럼 정권과 언론이 말해왔기 때문이죠. 저도 여러 차례 말씀드렸습니다만 전체 코로나 확진자 중 종교단체발 코로나는 통계상 삼에서 사 퍼센트 정도에 불과합니다. 그나마 이들도 교회 밖에서 걸려온 것인지 아니면 교회 안에서 걸린 것인지 정확치 않고 말입니다. 실제는 어떻습니까? 정부의 방역 실패로 구치소 요양원 등에서는 코로나가 폭발적으로 확산되고 있죠. 그럼에도 방역당국은 몇몇 교회의 코로나 확진을 이유로 브리핑할 때, 기자회견할 때는 교회가 문제라고 지적하기 바쁩니다. 언론은 이것을 다시 확대 재생산하고요. 그 과정에서 교회를 타겟으로 삼은 코로나 신고제가 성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대한민국을 짓누르고 있는 반기독교, 안티기독교의 마귀의 궤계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깨어질 수 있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에스더서 칠 장 십 절로 모르드개를 매달려고 한 나무에 하만을 다니 왕의 노가 그치느라 라는 말씀처럼 한국 교회를 매달려는 하만의 장대에 사단의 사악한 계획이 달려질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교회는 불 속에서 자라나지만 사악한 마귀의 계획을 분별하고 기도할 때 성장합니다. 선교하는 통일한국의 길을 막기 위해 발악하고 있는 모든 추하고 더럽고 악한 원수의 권세가 청와대에서, 여의도에서, 한국 곳곳에서 깨어질 수 있도록 깨어 기도해야 합니다. 이것을 위해서 교회들이 깨어나야 합니다. 무엇보다 작은 교회 현실을 모르는 큰 교회들과 정권의 비호를 받고 있는 특정 교회들이 깨어나야 합니다. 우리가 또한 부인할 수 없는 것은 이 모든 정치 현실, 한국의 상당수 국민들, 상당수 그리스도인들 스스로 불러들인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니라는 야고보서 일 장 십사 절 말씀처럼 그리스도인들의 욕심으로 미혹돼 버렸고 나라가 교회가 이 지경으로 가고 있습니다. 광우병 파동, 천안함 폭침, 탄핵사건, 남북 정상회담 등 자유, 인권, 정의, 그리고 그 이전에 복음을 기준으로 진실과 거짓을 가리지 않았고요.
미디어와 운동권 선동에 넘어갔었던 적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 결과 교회가 무너져 내리는 현실이 됐어도 그런 모습을 직접 또는 간접적으로 보고 듣고 알면서도 특정 지역, 특정 세대, 특정 이념을 이유로 묵인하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하나님의 몸된 교회보다, 말씀보다 자신의 생각과 감정, 지역 감정이나 민족 감정이, 이데올로기가 앞서는 목회자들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 한국 교회, 한국의 그리스도인들은 주님의 부르심을 이루기 어렵습니다. 세상을 이기기도 어렵습니다. 세상을 이길 수도 없습니다. 제사장 나라의 꿈을 꿀 수도 없죠. 환난과 어려움 앞에서 교회들이 깨어나 더 성장할 수 있도록, 영이 자라날 수 있도록 기도합니다. 그래야 나라가 살아납니다. 또 하나님은 여전히 이 민족교회가 북한의 구원과 중국의 구원과 땅 끝까지 모든 민족을 예수의 제자로 삼기를 원하십니다. 히브리서 삼 장 십 절요. 그러므로 내가 이 세대를 노하여 가로되 저희가 항상 마음이 미혹되어 내 길을 알지 못하는도다 하였고, 하나님 이 세대가 미혹에서 벗어나 주님의 길, 주님께서 이 민족에 맡기신 부르심과 택하심, 거룩한 선교한국의 길로 돌아오게 하옵소서. 미혹에서 깨어나게 하시고 거짓과 선동에서 벗어나게 하옵소서. 교회 먼저 벗어나게 하옵소서. 지난 칠십여 년 한강의 기적을 겪고도 마음이 강팍해진 이 민족이 돌이켜 주님의 선하고 기쁘고 온전하신 뜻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저희가 죄의 유혹으로 강팍해됨을 면하게 하시고 혈기와 분노와 타고난 죄성에서 예수의 피로 자유로워질 수 있게 하사 강팍한 심령을 돌이키게 하옵소서. 그렇게 주님의 뜻을 부림절에 뒤집어지는 역전극을 체험하는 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